1차 십자군 전쟁이 1096년에 시작이 되는데, 그런데 먼저 한 발 발빠르게 움직인 세력이 있었어요. 은자 피에르라는 사람이 만든 민중 십자군인데요. 은자 피에르라는 사람은 선동가 같은 사람이었어요. 아무튼 이 사람이 나귀를 타고 다니면서 여기저기서 하나님이 원하는 십자군 전쟁 나한테 명하셨다 이렇게 선동을 하고 다녀요. 당시 신앙심이 깊은 서유럽의 민중들이 너도 나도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요, 수많은 사람들을 모집을 했습니다. 그런데 모인 사람들이 제대로 된 기사, 정규 군대 뭐 이런 게 아니라 민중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순수한 농민들이 신앙심으로 몽둥이 들고 제대로 된 무기도 갖추지 못한 채 막 참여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긴다고 약속을 하셨다니까. 이래서 신앙심으로 갑니다. 가서 박살이 납니다. 오합지졸이잖아요, 이 민중십자군은. 식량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서 말의 피를 뽑아먹고 자기들의 소변을 받아서 먹으면서 고생고생하다가 전멸을 하고 은자 피에르 등 몇 명만 간신히 목숨을 구해서 돌아옵니다.